안녕하세요. 세종황금탑공인중개사 대표 최형윤입니다. 오늘은 세종시 청약 전략 놓치면 후회하는 TIP를 빠르게 알려드리겠습니다. 첫 번째, 세종 청약은 생활권 분석이 핵심입니다. 완성된 1, 2, 3 생활권과 초기 개발 단계인 5, 6 생활권은 전략 자체가 완전히 달라요. 두 번째, 특별공급 활용 여부가 당락을 결정합니다. 세종은 신혼부부 생애 최초 특공이 특히 많기 때문에 일반 공급만 바라보면 경쟁에서 불리합니다. 세 번째, 요즘 세종 청약은 과거처럼 경쟁률만 보고 판단하면 안 됩니다. 개발 단계 생활권 입주 시점에 따라 오히려 실수요자가 유리한 시점이 많습니다. 네 번째, 분양가는 반드시 주변 신축 실거래와 비교해야 합니다. 생활권마다 미래 가치가 다르기 때문입니다. 마지막으로 입주 시점이 청약 가치의 절반을 결정합니다. 3, 4년 후 입주인지 1, 2년 후인지에 따라 프리미엄과 실거주 만족도가 달라집니다. 세종 청약은 전략이 80%입니다.